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오늘은 정말 따끈따끈한 임판 트럭을 한 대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차량은 일 개월 전에 출고한 차량이고요. 아, 삼 점 오 톤 올뉴마이티 광폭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팔레트는 여덟 장짜리를 광폭 일 미터 십짜리 케이피피 표준 팔레트를 여덟 장 실을 수 있는 알루미늄 샤시 바디고요. 주행거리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먼저 차량 한번 보시죠. 네, 차량 정보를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요거는 오리지널로 따지자면 차 금액이 부가세를 별도로 해서 한 육천이백 정도가 되는 차량입니다. 그런데 차주분께서 위탁으로 해서 저희한테 긴급적으로, 저희 차주분 이거 얼마에 판매하면 되나요?
이거 넘버까지 구천오십만 원 받겠습니다.
예, 넘버까지 구천오십만 원 받는다고 합니다. 지금 개별 넘버는 삼천삼백오십에서 삼천사백 정도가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오천육백오십에서 오천칠백 정도에 거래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신차 대비해서도 오백만 원 이상 저렴한 한 달 안 돼 출고된 갓 뜨거운 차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뭐 사실 긴 말이 필요가 없어요. 와이드 육 점 육 카고는 실내 오토 차량이고요. 옵션이 워낙 좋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지금 이천구백이십사 킬로미터를 탔고요. 여기 핸들을 보시면은 핸들에 버튼이 많이 있는 것들이 옵션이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다 작동이 되게 되어 있고요. 예, 뒤편에 평판 시트까지 작업을 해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하나의 팁을 더 말씀드리자면 무시동 히터. 그러니까 한겨울에 추울 때 차량 시동을 걸지 않고 실내를 따뜻하게 해서 주유, 즉 기름에 대한 부담감이 없애고 연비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추가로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평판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차주분들께서 잠시 쉬는 시간에 뭐 누워 있거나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실 수도 있습니다. 와이드캡 카고의 가장 큰 특징이죠. 네, 여기 바디가 알루미늄 샤시 바디라는 점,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조금 달라요. 저희들은 원래 일반 철판을 까는데 얘는 아연판이라 그래서 아무리 오래돼도 녹이 슬지 않는, 예, 그 아연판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간단히 소개를 마치고요. 저희가 원래 금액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데 요거는 위탁 차량이라서 제가 금액 공개를 정비했고요. 최대한 빨리 전화 주신 분, 보는 분이 임자, 예, 그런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빨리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세요.